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대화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인사드려요. 어저께는 정말 좋은 경치의 아름다운 수목원에서 영상을 촬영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쳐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유튜버들은 정말 대단하시다. 정말 길거리 막 풍경이라든가 그런 거 막 많이 올리시잖아요. 브이로그. 그런 걸 어떻게 올리시는 건가. 저는 한 20분도 더 쳐다보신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조금 외진 곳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촬영하고 있었는데도 소리를 듣고 계속 쳐다보시는 걸 보면서 좀 많이 무안했거든요. 그런데 그것들을 잘 감당하시며 사시는 분들 보시면 일반 유튜버들도 보통 분들은 아니시다 이런 생각이 전 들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소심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집에서 찍고 있습니다. 어저께 제가 있었던 일을 말씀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제는 제가 이야기가 되게 많이 고픈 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누군가 좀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떤 곳을 두 군데 찾아갔습니다. 근데 한 군데는 제가 아는 사람이 그렇게 있는 곳은 아니었어요. 근데 우연히 만나게 되면 제가 얘기를 좀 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한번 찾아갔는데 역시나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사람은 나오지 않으셨고 어떤 다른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분하고 대화를 하는데 티키타카가 좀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분도 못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나오게 되는데 저는 왜 그분하고 제가 대화가 잘 안 되나 그 이유를 잘 알 수가 없었어요. 그냥 얘기가 잘 안 된다고 느끼고 그냥 빠르게 종료하고 나왔는데 제가 한 번 정도 찾아갔던 또 어떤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한테 가서 대화를 나누는데 너무 티키타카가 너무 잘 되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 2시간이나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이 되게 바쁘셨어요. 막 전화가 막 15분 단위로 막 걸려오고 한 30분에 한 명씩 찾아오고 막 그런 바쁜 과정이셨는데 제가 민폐가 아닐까 해서 나올까 했는데 그분이 계속 나가지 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나누는데 되게 많은 도움도 되고 굉장히 재밌어서 막 깔깔거리고 웃고 또 힐링도 되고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두 사람의 대화의 차이는 뭘까 이렇게 혼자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요. 아무래도 첫 번째 분은 저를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를 약간 경계하고 좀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려고 하는 듯한 질문과 눈빛을 그분이 보이셨던 것 같아요. 근데 당연하죠. 처음 보고 얘기를 나눈 사람이니까. 근데 처음 본 건 아니고 4번 정도는 봤어요. 근데 직접적인 대화를 처음 해본 거긴 했는데 굉장히 경계하시면서 자신을 꽁꽁 싸매가지고 전혀 보여주지 않는 대화를 하시기 때문에 저 역시 그렇게 마음을 이렇게 터놓은 대화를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두 번째 분 같은 경우는 뭐 저에 대해서 아주 잘 아는 것도 아니시면서 본인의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시더라고요. 아주 투명하게. 그래서 그런지 저도 무장해제돼서 저의 모든 것을 이렇게 드러내는 말하기를 했던 것 같은데요. 저는 어떤 사람한테도 제 있던 한 부분을 얘기 안 하는 게 있거든요. 그 부분은 제가 글로도 쓴 적이 없고 말로도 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얘기하고 싶지가 않아서, 왜냐하면 너무 상처와 연관돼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그분이 본인의 굉장히 아픈 상처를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에 눈물이 구르면서 얘기하는 걸 보면서 제가 되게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저분한테는 내가 이 얘기를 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분한테 그 얘기를 했는데 좀 얘기를 하자마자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잖아. 그냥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영역만 책임을 지면 되잖아. 그들은 그러라고 그래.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저께 제가 녹음했던 그 내용과 굉장히 일치하잖아요. 네, 데이비드 플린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그 농부가 환경에 대해서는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은 그냥 포기하고 신경 쓰지 마라 한 내용과 똑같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게 두 번 들으니까 이게 되게 확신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이런 확신이 들면서 내가 잘못한 게 아닌데 그들이 그렇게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내가 속상해하거나 상처받을 필요가 없구나. 그냥 그러라고 그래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마음이 좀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을 되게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그분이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을 봤어요. 그런데 이제 무슨 대화를 하다가 어떤 사람이 좀 저의 통화 내용을 녹음했다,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누구랑도 대화하다가 통화를 녹음하지 않거든요. 근데 저 남편이랑 대화하다가 너무 감동적이면 녹음해놓고 몇 번 들은 적은 있어요. 그렇지만 남과 그랬던 적은 없는데 그 사람은 통화 내용을 내가 녹음했다, 그러면서 보내주길 원하면 보내주겠다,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안 좋은 의도로 말을 하는 걸 듣고 좀 놀랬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서로의 어떤 의견과 갈등이 있을 때 남의 얘기를 녹음해서 그걸 증거자료로 사용한다는 것이 저는 좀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그분이 이 전화기 기능 안에 이런 기능이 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를 보여주시면서 자기 지인들한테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쪽에 전화를 받잖아요. 근데 받는데 내가 지금 이 사람한테 뭘 설명하고 있는 중이라서, 그러니까 그들이 그냥 나하고 이분하고 대화하느라고 이분들은 그냥 조금 찬밥 신세처럼 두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러더니 됐어 이제. 그래 또 전화하자. 그러면서 끄니까 그래. 그러면서 그쪽도 그렇게 이해를 하는 거 보면서 그동안에 얼마나 신뢰관계가 돈독했으면 저렇게 하셔도 다 이해를 할까? 좀 대단하시다. 좀 부럽다. 한 명이 아니라 두 명한테 그렇게 하셨거든요. 그걸 보면서 되게 여러 가지 느껴지는 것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좀 30분마다 누가 왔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이제 빵도 사갖고 오고, 그다음에 후리지아 예쁜 꽃도 사가지고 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얼마나 그동안의 관계들이 좋았으면 저렇게 소소한 먹거리와 좋은 것들을 들고 찾아오실까 하면서 되게 부럽고 감동적이고 나도 저렇게 본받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처음에는 빈손으로 갔었는데 항상 커피를 타주시거나 뭐 박카스라도 챙겨주시거나 항상 그러시더라고요. 뭐든지. 그래서 저는 저번에 사과를 한번 들고 온 적 있었고 어저께는 커피를 사가지고 갔거든요. 근데 어저께 또 몸에 좋은 걸 막 타주시더라고요, 또. <laughs> 그래서 막 먹고 빵도 선물 받자마자 뜯어서 먹으라고 주시더라고요. 본인이 저렇게 소소한 베품이 있기 때문에 남들한테도 끊임없는 소소한 베품을 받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또 한번 굉장한 감동 포인트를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왜 저는 사람들한테 많은 걸 느낄까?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접촉하면서 만나면서 많은 걸 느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그 이유는 되게 생생하기 때문이에요. 책이라는 것도 사실은 누군가의 마인드고 간접 경험이잖아요. 근데 책은 그냥 아, 그렇구나라는 이야기 그 정도로만 이렇게 여겨지는데 내가 직접 접촉하고 만나고 경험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들은 그들의 직접적인 삶이기 때문에 더 굉장히 현장감 있게 생동감 있게 다가오기 때문에 그 감동도 이렇게 배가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두 번째 분을 지금 개인적으로 세 번 정도 만나서 대화를 나눴는데 갈 때마다 항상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말 어른이라는 사람은 바로 저런 모습이구나. 그분이 한 72세 정도 되셨더라고요. 그래서 어른이란 사람은 저런 내공이 있고 저렇게 행동하는 거구나라는 것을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분이 되게 좀 굉장히 큰 아픔을 겪으셨거든요. 근데 이제 비슷한 아픔을 겪은 사람이 찾아와서 이렇게 여러 번 울었나 봐요. 막 힘들었다고 그러면서. 그러니까는 그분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 고통을 겪고 어떻게 1년을 안 울 생각을 해? 1년은 당연히 울지. 그러면 이제 1년 울었지? 이제 그만 울어. 나 찾아와서 그만 울어. <laughs> 그리고 이제 당신의 삶을 살아. 살면서 웃기도 하고 밥 먹기도 하고 그래야지. 안 먹고 안 웃고 어떻게 살아? 이제 묻어두고 이제 본인의 삶을 살아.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하는데 뭔가 되게 같은 아픔을 겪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정말 진심 어린 사랑의 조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또 감동의 쓰나미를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많은 상처와 어려움을 겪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동일한 아픔이 있지 않고서는 위로가 힘이 되지 않거든요. 근데 내가 동일한 아픔이 있는 사람이 얘기를 하면 그 사람의 귀가 쫑긋해지거든요. 예, 제가 얼마 전에 만난 분은 갑상선 암을 걸리셨다가 이제 완치되신 분인데, 저도 갑상선 쪽이 안 좋다는 얘기를 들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분하고 말도 안 되는 그런 깊은 연결감이 하루 만에 확 생기는 걸 느꼈어요. 왜냐면 같은 동병상련이잖아요. 근데 저도 많은 아픔이 있고 많은 상처가 있고 질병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들을 이기고 난 다음에 동일한 아픔을 가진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프라 윈프리도 그 오프라 윈프리 쇼에 나온 사람들이 많은 상처를 얘기하면서 막 아파할 때 그녀가 항상 I know your pain. 나는 너의 고통을 안다 라고 손을 잡아줄 때 막 통곡하는 그런 게스트들이 많았다고 전 들었거든요. 왜냐하면 그 상처를 알기 때문에 유일하게 위로해 줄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 삶 속에서 되게 많은 어려움, 말도 안 되는 일들 가운데 되게 고통스러워하고 계신다면 그것들은 여러분이 앞으로 해야 될 일들과 매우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